미안해. 많이 놀랬지. 아저씨도 몰랐던 거잖아요. 이렇게 아플지. 이런 건 껌이지. 우리 마음 단단히 먹어요. 녹록치가 않네요. 정말 다행이잖아요. 나 진짜 신부인 거 증명된 거죠? 잘됐다. 봐요. 나 진짜 신부 맞다니까. 운명. 아, 대체 뭔 짓을 한 거야. 설명할 기운 없어. 묻지 마. 아니, 무슨 부부싸움을 어떻게 했길래 차를 삼십 대나 때려부셔. 고생했어. 고맙다. 고마워하지 마. 싸울 기운이 없을 뿐이야. 야, 난 이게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아 됐다. 관두자. 뭐 죽다 살아나기라도 했나봐. 칫. 아, 아저씨 왜 이래요? 설마 죽은 건 아니죠? 약 기운 때문에 그래. 자게도 왜 그래요? 약 왜 먹었는데요? 아직도 아파요? 열은 없는데 다 큰 어른이 아무데나 막 쓰러져 자고 아파서 깼어요? 파스 냄새 여기저기 막 쑤셔서 아저씨도 많이 아파요? 거짓말이었어. 맨날 거짓말이네. 얼른 나아요. 첫사랑이 엄청 아프네. 아주 많이. 매일매일 예뻐 하지마. 그게 신부한테 할 소리야? 잘 보면 있어. 예쁨 구석. 치, 치사해. 주문하신 뇌물 나왔습니다. 음 좋아. 물건은 뒷조사요. 특히 첫사랑 관련해서 연선에 슬픈 사랑 고백이네. 그렇게 백 년을 살아 어느 날, 날이 적당한 어느 날 구백 평생 못 잊는 여자 한 명쯤 있을 수 있죠. 너 지금 질투하는 거야? 아니 제가 무슨 질투를 해요. 고려인지 조선인지 언제 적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뭐 다나하니 곱긴 했겠네요. 근데요, 첫사랑이란 원래 안 이루어지는 법이거든요. 들어가세요. 기다리지 마시고요. 늦을 거니깐. 누가 그래. 안 이루어진다고. 싫은데. 아저씨 왜 자꾸 우리 가게에 와요? 태희 오빠가 나 알바하는 가게 놀러온 거 나보고 막 환하게 웃은 거 비밀. 알바하는데 놀러를 왔어? 그 자식 몇 번 왔어? 다 내 첫사랑 태희 오빠의 의지지. 야 와. 질투하는 거 맞네. 내가 질투해서 좋아요? 어, 좋더라. 하루종일. 지은탁 오늘 죽을 뻔했어. 누구 맘대로. 은탁이가 검을 잡았어. 그래서 내가 그 아이를 죽일 뻔했어. 지금이라도 사실대로 얘기해야 하는 거 아닐까? 검 뽑으면 어떻게 되는지? 아니 가능하면 더 숨기려고. 한 팔십 년 정도 더. 딱 인간의 수명이군. 현재 십구 세인 한 소녀가 맥시멈으로 살 수 있는. 그러고 싶은데 그렇게 될까? 안 될까? 정말 마음에 안 든다. 널 좋아하는 나는 이렇게 멍청이일 수가 없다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다 들었는데. 그럼 좋고. 아니 그니까 좀 전에 아저씨가 나한테 뭔 고백을 이 양반이 진짜 이 먼저 전화 걸어서 깜짝 놀랐어요. 야근하다 할 말이 생각나서. 종교 무교. 하 귀여워. 딴 여자 없어. 그거 좋은 거예요. 준비하지 마요. 딴 여자. 내 진짜 이름은 김선. 김우빈 씨. 진짜 이름은 뭐예요? 왜 그래요? 미안한데 제 눈을 좀 보시겠어요? 오늘 우린 안 만난 겁니다. 뭔가 이상해서요. 도깨비 씨 가슴에 검 있잖아요. 정확히요. 검을 뽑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빨리 그 검 뽑아. 검 뽑고 무로 돌아가. 넌 살 만큼 살았잖아. 네가 무로 돌아가지 않으면 은탁이가 죽어. 죽고 싶어서 신부가 돼서 그 검을 빼달란 얘기였다고요? 제가 그 검을 빼면 아저씨가 죽는다고요? 그 검을 빼면 아저씨가 없어진다고요? 이 세상에서 아주? 걘 네 검을 빼야 하는 운명을 타고났어. 검을 안 빼면 그 아이 앞에 자꾸 죽음이 닥쳐올 거야. 이미 여러 번 그랬을걸. 맞아, 그 사고들. 앞으론 더 할 거야. 지금까지 있었던 사고들보다 더 자주, 점점 세게. 너조차 한번 죽일 뻔했었지. 네 손으로 직접. 그렇게 백 년을 살아 어느 날, 날이 적당한 어느 날, 첫사랑이었다. 고백할 수 있기를 하늘의 허락을 구해본다.